탈북민 단체가 대북전단 20만 장과 트로트 음악 USB, 미화 등이 담긴 에드벌룬 10개를 부양한 후 상당수가 북한 상공으로 넘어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군 소식통은 에드벌룬 일부가 북한으로 날아갔지만 오물풍선 추가 살포나 GPS 교란, 탄도탄 발사 등의 정황 포착은 아직 없다며 이같이 전했습니다. 통일부 당국자는 표현의 자유보장이라는 지난해 9월 헌법재판소 결정 취지를 고려해 유관기관 간 긴밀한 협조 체제를 유지 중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민둥산에 들어선 북한군 초소. 산자락에는 단층 주택들이 보입니다. 강 건너 우리 측 도로에는 K2 전차가 지나갑니다. 군사분계선에서 2, 3km 떨어진 파주의 한 마을입니다. 임진강 너머로는 북한 선전마을의 모습도 보입니다. 주민들은 국지도발 가능성을 우려했습니다. 9.19 합의 이전에 남북 대치는 너무도 지긋지긋했다고 합니다.
고무풍선을 뭐 쓰레기를 담아서 날린다 뭐 별짓 다 하잖아. 이대로 그냥 살다가 갔으면 좋겠어. 전장 같은 거 헛까봐 겁나.
서북도서 어민들도 마찬가지입니다. 14년 전 연평도 포격 사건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해상 실사격은 생계와도 직결됩니다. 연평어장 꽃게조업은 이달 30일까지 어망 회수에도 보름이 걸립니다. 적어도 다음 달 중순까지는 바다에 나가야 합니다.
이 서해오도에 사는 어민이나 주민들은 깝깝한 거죠, 이거. 예. 주민의 안전과 어민의 안전을 생각한다면은 이런 것이 좀 정리가 된 다음에 하든지.
이들의 상황은 주변국에도 초미의 관심사입니다.
韓国政府の判断を尊重いたします。一般論として、南北間の緊張の高まり、事態のエスカレーションにつながらないということが重要であると考えております。
접경 지역 충돌은 곧 한반도 주변으로 번진다는 우려를 보내고 있습니다. 정겨운 날씨의 라디오 방송, 흥겨운 K-팝도 이어집니다. 2018년 철거 전까지 가동된 서부전선 대북 확성기입니다. 이를 재개하겠다고 하자 북한은 바로 오물풍선 잠정 중단을 선언했습니다. 확성기 방송에 얼마나 민감해 하는지를 잘 알 수 있습니다. 남북 간 긴장이 풀릴지는 미지수입니다. 대북 전단을 또 뿌리면 100배 이상 풍선을 부양한다는 조건을 달았기 때문입니다. 접경지역 주민들도 전단 살포를 막아서겠다고 예고했습니다.
대북전단 살포는 지금 당장 중단되어야 합니다. 파주에 나타나 지속적인 불안 조성을 행동한다면 우리 시민들이 막아설 것입니다.
탈북민 단체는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풍선 악행에 사과하지 않으면 계속 날려보내겠다고 못 박았습니다.
사과는 무슨 하루 하루 이틀 무슨 뭐 시간 주면 되지. 그 무슨 뭐 며칠씩 몇 달씩 줄 필요는 없잖아요. 대략 그거 뭐 하루 이틀 내로 해야죠 뭐. 추가 보냅니다.
정부도 막을 방법이 없다는 입장입니다. 헌법재판소 역시 지난해 대북전단 금지법을 위헌으로 판결했습니다.
혹시 자제 요청하실 건지 궁금합니다.
예, 전단 등 살포 문제는 표현의 자유 보장이라는 헌법재판소 결정의 취지를 고려하여.
현장 경찰의 안전조치 정도는 가능하다고 덧붙였습니다. 다만 직접적인 대북 위협이라는 조건을 충족해야 해 원천적인 억제는 어려울 전망입니다.
북한의 2차 정찰위성 발사 실패 이후 등장한 오물풍선, 그리고 GPS 교란. 우리의 경고에도 북한의 도발은 계속됐습니다. 다시 탄도미사일을 발사하고 오물풍선도 계속 살포했습니다.
오물을 실은 풍선을 잇따라 우리나라에 날려보내는 등 지극히 비상식적인 도발을 해오고 있습니다.
정부는 이른바 즉각적인 조치를 취하기로 했습니다.
남북한 상호 신뢰가 회복될 때까지 9.19 군사합의 전부의 효력을 정지하는 방안을 추진코자 합니다.
9.19 군사합의 전체 효력 정지안, 윤석열 대통령도 바로 재가했습니다. 문재인 전 대통령과 김정은 북한 국방위원장이 합의한 지 5년 8개월 만입니다. 남북 간 적대 행위를 금지하는 내용이지만 북한이 해안포 사격에 미사일 도발, 무인기 침투 등을 일삼으며 북한만 유리한 합의라는 지적이 제기됐습니다. 지난해에는 우리가 항의하며 군사 합의 효력 일부를 정지한다고 하자 북한은 사실상 합의 파기를 선언했습니다. 국방부는 그동안 참아왔다며 제약받았던 군사활동을 복원한다고 밝혔습니다.
군사 분계선 서북 도서 일대에서 우리 군의 모든 군사활동을 정상적으로 복원하는 것입니다.
다만 준비하는 시간이 있는 만큼 실사격은 시일이 걸릴 걸로 전해졌습니다. 대북 확성기 등의 심리전 역시 바로 착수하기보다 북한의 움직임 등에 따라 시기를 결정할 가능성이 큽니다.
화단 앞에 놓인 풍선 2개, 비닐봉투에 담긴 쓰레기가 달려 있습니다. 경기도 고양의 한 아파트 단지에서 발견된 북한 오물 풍선입니다.
지난달 말 1차 살포에 대해 저급 행위라고 비판하자 또 내려보낸 겁니다.
반인륜적이고 정전협정에 대한 명백하고 중대한 위반입니다. 이 자리를 빌어 이를 강력히 규탄하며 즉각적인 중단을 촉구합니다.
오늘 오후까지 720개 이상이 전국 곳곳에서 식별됐습니다. 일부는 재산 피해도 가했습니다. 경기도 안산의 한 빌라 주차장으로 낙하해 승용차 앞 유리창을 깼습니다. 서북도 서쪽으로는 위성 항법장치, GPS 교란 공격도 이어갔습니다. 대체 장비가 없는 소형 어선들은 불안을 호소했습니다.
갑자기 안개나 날이 흐린 상태가 돼버리면은 어디로 갈지 모르죠. 어디가 남인지 어디가 북인지 뭐 하루 이틀도 아니고 불안해서 어떡하냐고.
대통령실은 국가안전보장회의를 열고 감내하기 힘든 조치를 예고했습니다. 북한이 싫어하는 대북 확성기 방송 재개도 배제하지 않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수준 이하의 아주 구질구질한 그런 도발이고 GPS 교란 같은 것은 국제 안전을 위한 규범을 무시한 좀 몰상식한 처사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실현 여부는 미지수입니다. 접경 지역 주민들은 내일 서울 용산에서 적대행위 중단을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열 예정입니다.
국민의힘이 오늘 북한의 오물풍선 살포 피해를 보상하기 위한 민방위 기본법 개정안을 발의했습니다. 이만희 의원과 배준영 원내수석 부대표는 오늘 최근 북한이 살포한 오물풍선 피해를 보상할 법적 근거를 담은 개정안을 국회에 제출했습니다. 추경호 원내대표 등 국민의힘 의원 72명은 이 의원이 대표 발의한 개정안에 공동 발의자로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 의원은 국민의 재산 피해가 발생하고 있어 적절한 조치와 수습을 위해 법적 근거를 마련했다며 국민의 평온한 일상이 보장될 수 있도록 야당이 적극 협조해 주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지난달 말 북한이 남측 전역으로 날려보낸 오물풍선. 주한 일본 대사관 옥상에도 떨어졌습니다.
ソウルの日本大使館が入るビル屋上にも落下したと報。
南北間の緊張を高め、事態のエスカレーションにつながらないことが重要であります。
신원식 국방장관은 아시아 안보회의 연설에서 저급행위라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사이의 공감과
북한이 멈출지는 미지수입니다. 비살상 장비로 남측을 일대 혼란에 빠뜨리는 효과를 봤기 때문입니다. 마땅한 대응책도 없습니다.
North Korea sent balloons across the South into the South that included human waste. Does the U.S. have any plans to reciprocate and send American poop across the 38th parallel?
We do not.
군도 격추는 검토하지 않고 있습니다. 중단 촉구, 즉각 회수 정도가 적합하다는 판단입니다. 소형 비행체 대응을 위해 창설한 드론 작전 사령부 등의 역할은 여전히 제한적입니다.
격추하기 위해서 우리가 사격을 하게 되면 우리 탄이 MDL 이북으로 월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그것이 또 분쟁을 일으킬 수도 있고.
북한이 싫어하는 대북 확성기 방송을 재개할 수 있을지도 미지수입니다. 접경 지역 주민들의 반대를 감안해야 합니다. 결국 김여정 북한 노동당 부부장 표현대로 계속 주워담는 상황만 반복될 여지가 큽니다.